안녕하세요. 살림에 도움되는 살림저장소입니다. 오늘은 다양한 양말 접는 방법과 양말을 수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이렇게 양말을 포개어 준 뒤 발목 부분을 벌려 뒤집는 방법입니다. 쉽고 간단하지만 발목 부분이 늘어난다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보관할 때에도 바구니에 한꺼번에 넣어 보관하게 되어 항상 윗부분에 눈에 보이는 양말만 사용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조금은 번거롭더라도 양말 발목 부분에 늘어짐 없는 긴 수명과 깔끔하게 정리된 수납 공간을 위한 쉽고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릴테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양말을 구매했을 때나 세탁기에 양말을 꺼내보면 이런 모양으로 양말을 볼 수 있는데요. 쉽고 깔끔하게 정리하기 위해 양말을 신는 방향대로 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뒤꿈치 부분을 양쪽으로 당겨 솟아오른 부분을 손바닥에 3번 정도 치면 간편하게 양말을 펼 수 있는데요. 빨래 건조대를 이용하신다면 이 모양 그대로 널어주심을 추천하겠습니다. 3번 접기를 통해 양말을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펼쳐진 양말을 겹친 후 안쪽의 양말을 먼저 접고 바깥쪽 양말도 접어 올린 후 양말 한쪽만 끼워 넣습니다. 발목 하나에 양말 하나만 집어넣어 발목의 늘어짐을 방지하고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발목이 긴 양말의 경우입니다. 마찬가지로 양말을 신는 방향대로 양말을 펼쳐준 후 겹쳐 올려놓겠습니다. 안쪽의 발가락 쪽 양말을 발목 쪽으로 옮겨줄게요. 옮겨진 부분을 다시 반을 접어 발목 부분 맨 위쪽 공간에 발가락 쪽 부분을 접어 끼워 넣어 주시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다음으로는 두꺼운 스포츠 등산 양말입니다. 기능성 양말이기에 기능을 보호해줘야 하는데요. 신는 방향대로 양말을 펼쳐 올린 뒤 십자가 모양으로 놓아줄게요. 가로의 양말을 가운데로 모아놓고 앞쪽으로 말아서 남은 부분을 빈 공간에 끼워 넣어주시면 됩니다. 겨울 수면 양말은 재질이 잘 늘어나는 형태인데요. 수면 양말도 스포츠 양말과 동일하게 접어주시면 됩니다. 양말을 신는 대로 펼쳐준 뒤 십자가 모양으로 만들어 빈 공간에 끼워 넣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잘 정리된 양말은 칸칸이 막아져 있는 수납 바구니에 정리하는 걸 추천할게요. 양말을 꺼내어도 쉽게 흐트러지지 않을 뿐더러 아이템별로 양말을 보관할 수 있어 쉽게 구별이 가능합니다. 칸막이가 없더라도 상자를 이용하거나 바구니를 이용해 줄게요. 이렇게 상자 안에 세워서 보관해 주시면 충분히 깔끔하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다양한 양말들을 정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조금 귀찮더라도 발목 부분에 늘어짐 없이 오래 신을 수 있고 보기에도 깔끔하기 때문에 오늘 알려드린 방법으로 양말 정리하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